반갑습니다. 수능까지 전국의 학생들을 응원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또 모의고사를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모의고사입니다. 제가 제 진실의방 무제쌤의 재생 목록에 고등학교 일 학년 일 등급 프로젝트 거기 들어가 보시면 모의고사가 열 개 정도 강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개를 더 채워서 삼 년치 강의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십사 년 삼 년치 강의를 다 올려드릴 테니까, 물론 원래 이천이십오 년도 강의도 풀이를 대 해들어갑니다. 내신 준비 때문에. 그래서 삼월 모의고사를 대비해서 원래 고일들은 반드시 재생 목록 들어가서 모의고사를 강의를 듣고 복습을 하고 독해 연습, 문법, 수능 단어까지, 고교 단어까지 다 챙기시기 바래요. 이십일 번 Put the glass down이죠. 유리잔을 내려놓아라. 어떤 뜻이냐 이거지. 직역은 유리잔을 내려놓아라는 뜻인데 이 유리잔이 의미하는 어떤 진짜 의미가 있을 거라고 비유적 표현이 되기 때문에. 자, 문법을 먼저 살펴볼게요. 처음에 보면 raise란 동사 있죠. 주어 다음에. 그리고 세 번째 줄에 asked란 동사 있습니다. 주어 하나에 대해서 동사가 두 개가 병렬이죠. 물론 이 두 개의 동사 사이에는 and가 있죠. 둘째 줄 맨 뒤에. 그 다음 첫 번째 줄 끝에 while ing는 동사하는 동안입니다. 동사하면서 동사하는 동안에. 그 다음 세 번째 줄에 how가 뒤에 형용사나 부사를 가지고 올 때 수식하죠. 여기서 형용사죠. 얼마나 무거운지. 그리고 hold는 타동사 들고 있다는데 들고 있다 뒤에 목적 없어요. 그 목적 앞으로 빠져나갔죠. 이 유리잔. 그게 선행사가 됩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이 된 구조입니다. 다음에 다음 다음 줄에 matter는 일형식 자동사일 때 중요하다는 뜻이죠. 그때는 count하고 동의어입니다. 그 depend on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 이런 뜻인데 depend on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잖아요. How long I hold it. How가 의문부사, long이 부사죠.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그걸 들고 있는지 간접 의문문이죠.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구조입니다. 자, 그 다음에 if부터 straight까지가 조건 부사절이고 if부터 in my arm까지가 주절입니다. 주절 다음에 콤마 나오고 ing가 나오면 분사입니다. 분사인데 특이하게도 이 분사에 대한 동사가 force입니다. forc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는 구조입니다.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가 동사하도록 강요하다는 뜻이죠.
자, 그것도 잘 기억해 두시고 어쨌든 주절 다음에 콤마 다음에 ing 다음 분사다. 그 다음 The longer I hold it, the heavier it feels to me. 더 비교, 더 비교문인데 학교 내신 문법에서는 굉장히 잘 다루어집니다. 여기서 I hold it 주어 동사 목적어죠. 그럼 longer는 부사의 비교급이고 the heavier it feels to me에서 feel이 이형식 감각 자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가 앞으로 빠져나가서 the heavier 형용사의 비교급을 만들어서 구조를 완성시킨 겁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서술형 준비하기 위해서 영작을 연습을 해야 돼요. 다음에 주어 다음에 be like 나올 때 뭐뭐 같다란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줄에 a strong sign은 강한 어떤 신호 이런 뜻인데 추상명사지요. 추상명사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 그 that 뒤에 문장이 완전하면 동격절입니다. 동격절. 이때 that은 동격 접속사라고 합니다. That절 속에 it's time to 부정사, to 부정사일 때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문법을 살펴봤습니다. 문법 괜찮은 게 좀 있죠? 자, 내용적으로 들어갑니다. 첫 줄에 보면 psychology professor, 심, 한 명의 심리학 교수, 한 심리학 교수가 a glass of water, 물잔, 물이 든 잔, 물잔이죠. 물잔을 딱 들고 뭐 하면서 어, 스트레스 관리, 학생들에게 스트레스 관리 원칙을 가르치는 중에, 가르치면서, 가르치는 동안에 물잔을 딱 들고 그리고 그들에게 학생들이 물어봤지. How heavy is this glass of water I'm holding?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이 물잔이 얼마나 무거우냐라고 물어봤어. 그 다음 줄에 학생들은 다양한 대답으로 소리친 거예요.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을 했겠죠. 그 교수는 대답을 했죠. 이 물잔의 절대적인 무게, 원래 물잔의 무게 있죠. 절대적인 무게는 중요한 게 아니다. 그것은 뭐에 달려 있냐면은 그 물잔의 무게는 뭐에 달려 있냐? 내가 그것을 얼마나 오랫동안 들고 있느냐에 달려 있다는 거지. 오래 들고 있을수록 무겁게 느껴지죠. 그런 걸 지금 말해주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비유적인 내용이란 말이야. 그래서 보통 모의고사 독해에서 비유적인 내용을 앞에서 깔아주고 진짜 내용은 뒤에 둡니다. 이게 수능 패턴이에요. If I hold it for a minute, 만약 내가 일 분 동안 그걸 들고 있다면 그것은 꽤 가볍지. 일 분 정도 들고 있으니까. 그러나 만약 내가 그것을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하루 동안 계속해서 그걸 들고 있다면 그것은 내 손에 심각한 고통을 야기시킬 것이다. 초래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바닥에다가 그 유리잔을 떨어뜨리게 할 거라고. 이런 뜻이죠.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In each case, 각각의 경우에, 여기서 각각의 경우는 일 분 동안 들어있는 경우와 하루 종일 계속해서 들어있는 경우를 말하죠. 각각의 경우에 그 유리잔의 무게는 똑같죠. 무게는 변하는 게 아니야. 절대적 무게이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그것을 더 오랫동안 들고 있을수록 그것은 나에게 더 무겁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As the class nodded their heads in agreement죠. 그 클래스에 있는 학생들이 동의하면서 그들의 고개를 끄덕였을 때, 이때 as는 when입니다. when으로 보시면 돼요. 뭐뭐 했을 때. as는 뜻이 많아요. 그 교수는 계속했죠. 계속 말을 해서 인생에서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는 이 유리잔과 같다. 만약 여러분이 어제의 스트레스의 무게를 여전히 지금 느끼고 있다면, 오늘 또 여전히 느끼고 있다면은 그것은 그 잔을 내려놓아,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강한 신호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유리잔을 내려놓, 내려놓으면 덜 무거우니까 어제의 스트레스를 계속 지금 가지고 있으면 이 말은 유리잔을 계속 들고 있으면 같은 말이죠. 그러면 이제 유리잔을 내려놓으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는 말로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잖아. 자, 보기 갑니다. 일 번에 Put more water into the glass입니다. 잔에 물을 더 따른다. 잔은 이 본문에서 잔은 스트레스를 비유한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번은 답이 아니죠. 오답이죠. 단어 가지고 장난친 거죠. 일 번 틀렸어요. 두 번째, set a plan not to make mistake. Make mistakes는 실수하다죠. 그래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란 so에서 to입니다. In order to 있죠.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부정사의 부정은 바로 앞에 쓴다는 거 잊지 마세요. Set a plan, 계획을 세운다는 겁니다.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내용은 본문에 언급이 되어 있잖아요. Not mentioned 틀렸습니다. 삼 번 let go of 숙어 외워두세요. 뭐뭇을 놓아주다, 놓다는 뜻이죠. 뭐뭇을 놓아주다. 여러분의 그 마음속에 있는 그 스트레스를 놓아주어라는 겁니다. 유리잔을 놓는 거는 잔은 스트레스에 비유된 말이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사 번에 think about the cause of your stress입니다. 여러분의 스트레스의 원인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그럼 스트레스의 원인을 분석하는 그런 내용의 글이 아니죠. 오 번에 learn to accept the opinions of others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걸 배워라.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내용도 본문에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시 한번 더 간략하게 정리를 해주면은 한 심리학 교수가 스트레스 관리 원칙을 가리키면서 물이 든 잔을 물이 든 유리잔을 들어 올리면서 딱 들고 있으면서 같은 무게의 잔이 오래 들고 있으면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처럼 그 스트레스도 우리 마음속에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은 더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마음속에 스트레스를 내려놓아라. 이 말은 유리잔을 내려놓아란 말과 같은 어떤 의미로 사용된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그래서 정답 삼 번이에요.
자, 여러분 이십일 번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는 여러 모의고사를 통해서 공부한 사람은 알 겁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 잘 생각해서 계속해서 이십일 번 문제는 삼 점짜리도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틀려서는 안 돼요. 연습을 많이 하고 철저하게 정확한 독해를 빠르게 하는 연습하세요. 독해는 정확하게, 근데 빠른 속도로 연습하세요. 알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열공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오후 시간 보내시고 제가 올려드린 고교 필수 영단어, 수능 영단어 꼭 챙겨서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외우세요.